저 사람들도 번역기 쓴다고요? 아, 지금 외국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 극탱킹 한다고? 바람직하구만. 자, 미드 동성 한번 가죠, 여러분들. 와, 한번 그 맞기 시작하면 계속 맞네, 저거. 호. 야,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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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와, 속박을 한번 맞기 시작하면은 이게 많이 위험하네, 그 다음부터가. 모르가나 약간 좀 거슬릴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알파 한 번 돌리면 되겠고. 한 번 더 알파. 아, 아깝다. 알파 한 번만 더 돌렸으면은 죽였어요, 저거. 까비. 오, 마스터이가 2kill이야? 야, 마스터이. 마스터이 약간 기대인데? 이거 약간 기대되는데? 마스터이가 약간 이번 판 유망주인가? 왜? 나보고 미드 가라는 소리죠, 이거? 솔라인 서라는 거야? 아, 형님, 저 그때 pentakill한 야스오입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믿을만 하네요. 좋아, 좋아. 호호.
이 세상에서 변하는 데마시아뿐이다.
미니언 먹을 때 어디 없나? 어디 없나? 버티 파밍 해주고요. 가자, 가자.
역시 내 영토가 될 것이다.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죽음의 무도를 가도 체력이 잘 안 찬다. 전판에 죽음의 무도 해봤는데. 아니, 이 녀석이? 와, 개빡치게 하네, 사람. 와, 뭐야, 점멸 썼는데. 야, 점멸 썼는데 이걸 당해줘. 와, 개빡세네, 진짜. 야, 승질나는 라인전이네, 이거. 수은장식 때 안 가면 진짜 죽겠다, 사람. 말라 죽겠는데, 이 정도면은. 빡쳐가지고 말라 죽을 것 같은데요, 이거. 막 빡치게 해, 사람을. 막 갖고 노는 것 같지 않아요?
접근할 각 안 주면서, 애들이 약간 하드해. 하드코어하게. 아. 허허, 이 녀석. 잡았다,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 fuck you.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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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쳐들어왔나, 쳐들어왔나. 어이씨. 역으로 잡으려고 그러네, 나를. Level up? Nice. 야, 근데 애들이 약간 수준이 높다. 되게 뭔가, 아, 수준이 높다고 한 게 아니라 뭔가 수준이 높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좀 게임이 좀 어려워, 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약간 좀 게임이 어려워요. 애들이 그냥 어느 정도 숙련도가 돼 있는 애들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전판부터 애들이 좀 그렇게 나오네. 울프도 많이 이기면은 뭐 그런 거 있나? 애들이 좀 잘하는 애들 나오고 그러나? 우르프도 그 MMR이 있나봐. 1호처럼, 일반전 1호처럼 있는 거 같아. 내가 볼 때는. 이거 개빠르네. 와.
적을 처치.
개섰거라. 호호.
학생
어흥. 아싸. 난 집에 간다.
적은 약하다. 내 이름을 걸고
아. 부정님 요즘 챗 안 읽어주네 이러는데, 야, 채팅은 원래 안 읽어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원래 나쁜 놈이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제는 내가 잘 읽어줬냐? 그러려니 할 때도 되지 않았냐? 왜 자꾸 나를 나쁜 놈으로 매도하냐? 원래 나쁜 놈이었는데. 적응할 때 되지 않았냐? 게임하면서 채팅을 어떻게 읽어? 그리고 네가 방송에서 해봐. 읽어지나? 안 읽어줘. 나 눈 두 개밖에 없어. 네 개가 아니야. 나 메스터이가 아니란 말이야. 잘 읽어줘야 된다고? 야, 여기 게임 방송 아니냐? 어? 인간적으로 이해해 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어? 소통 방송이면 내가 읽어줘야 되는 게 맞는데. 야, 그래도 내가 지금 게임 방송 아니냐? 어? 야, 나랑 사적인 얘기가 하고 싶으면 카톡을 해. 나 카톡 아이디 공개해놨잖아. 네이버 아이디도 공개해놨어.
학살 중
뭐야, 얘. 가자. 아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아. 와, 진짜 약오른다, 얘. 와. 와, 너무 약오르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모르가나님? 아, 진짜. 거리 안 주시는 거, 너무 얄미워요. 아. 아. 시청자도 노예로 부리는데 채팅 읽어주길 바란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왜 그러세요?
더블 킬.
나이스! 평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에서! 얘들아, 기다려! 오, 묘묘 개꿀.
도저히
안녕. 호호! 아, 재밌다, 재밌다, 롤. 아, 정말 행복하다. 잘했어, 잘했어. 마스터이가 제일 잘하고 있군. 근데 우리 이번에는 다 잘하네. 이번에 마오카이를 제외하면 그래도 이번 애들은 좀 빠릿한 편이네. 뭐야? 맞다? 성시훈님이 30명 호스팅 했습니다. 나 근데 호스팅 처음 받아보는데. 뭐지? 성시훈님이면 그 유튜브에서 방송하시는 분 아닌가? 야, 나 저런 거 처음 받아봐. 뭐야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스팅은 또 뭐냐고? 아, 저게 시청자 몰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시청자를 남한테 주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신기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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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개꿀잼. 이제는 외국인이 아니라 일본인도 있다고? 야, 유튜브는 왜 그러냐? 나 못 알아듣겠어, 쟤네들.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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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모르가나 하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 미안, 미안. 야, 이건 잠깐 빠지도록 하자. 야, 미안해. 버릴게. 야, 죽기 싫어. 안 버려도 되네. 잠깐만, 잠깐만. 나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고 올게, 아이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유무 필요해. 난하? 예, hi요. Hi hi요. 아, 반갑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뒤치기 한번 야무지게 한번 쌈 싸 먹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거 모르가나 속박 맞기 시작하면 좆되는데. 여기 좀 근데 되게 쩌시기한 애들이 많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린다미어 무적기에다가 모르가나 속박 있고, 저 두 명이 제일 거슬려.
전설의
나머지 애들은 다 족밥이야. 글로벌로 나아가는 부정이라고? 야, 근데 이거 외국인어를 그냥 밴해버릴까? 쇄국 정책 하고 싶은데. 이게 안 죽어? 흥선대원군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냐? 나 이거 한국어밖에 못 알아들어서 영어랑 일본어는 좀 안 써줬으면 좋겠어. 야, 근데 이거 맞았다. 안 되나 이거? 안 되겠지? 호호! 타워 아니라고, 어? 너무 안심하지 마. 우르프 가렌이야. 예. 극이속 가렌이니까.
그 무엇도 내 앞을 막지 못한다.
나이스. 야, 이번 애들은 잘해. 이번에 우리 팀은 다 잘해, 지금 보니까. 야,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야, 이거 어떻게 안 되냐? 아, 이거 내가 다이브 하려는 걸 눈치를 깠네. 텔포 타주는 거 보면은. 루시아님 반갑습니다. 천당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bottom도 꿀잼이겠다. 이거 pentakill 한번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전판 소라카처럼 quadra에서 끊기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내가 볼 때 약간 구도가 필요해. 상대방 한 명이나 두 명 정도가 있는 상태에서 애들이 나를 레이드 해야 돼. 나 레이드 당해야 되는데. 일로와, 일로와. 와, 이 자식이 농락을 하네, 막 사람을. 와, 사람을 막 갖고 노는데? 야, 잠깐만. 아, 제발 살려줘. 잘못했어. 제발. 와. 와, 분하다. 죽여버려. 대리만족. 와, 루시안 왜 이렇게 사람 농락을 하네, 얘. 와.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게 농락이거늘. <laughs> 애들이 만만한 애들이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은근히 다 세네, 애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갑소이다. 아, 진짜. 야, 우르프도 랭크 있었으면 좋겠다. 우르프 가렌만 하면은 이거 챌린저도 갈 것 같아. 너무 사기라서 근데 그건 안 나올 것 같다. 내가 봐도 너무 사기네, 그건. 나서스가 개만만하죠. 예, 맞아요. 약간 이거 그 구도인데? 그 구도? 잠깐만. 이거 pentakill 구도인데, 약간? 너부터 죽여줄게. 존나 얄미워, 이 새끼가. 개새끼, 너부터 죽여줄게. 사람을 농락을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안 되냐, 이거? 오씨. 야, 이건 어떻게 안 된다. 이거. 확실히, 이 녀석들이 속박에다가 뚜벅이 농락하는 그 솜씨가 장난이 없어. 야, 너네들이 뒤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수은작지 님이 나오셨다, 이거. 저 님들 pentakill하게 우물에 1분만 잠수 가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님들 솔직히 해요. 이거 유튜브 각 만들려면은 pentakill 해야 되는데, 에헴. 상대 우물이요? 아니요, 우리 팀 우물이요. 계속 걸어. 오, 뭐야, 루시안. 보경님 끝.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팀 우물에 한 1분만 잠수 가능해요? 그거 너무 이기적인 건가? 안 되겠지, 그건? 그건 아마 안 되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안녕. 조냐 없으면 뒤진다.
아군이
좆됐다, 좆됐다. 수은 존나 이상하게 썼어. 와, 수은 존나 이상하게 썼어, 방금.
적에게
기절 당하는 상황. 뭐야. 야, 우리 트롤쇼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거나하게 트롤 해버렸다, 이거. 오, 뭐야, 뭐야. 왜 저번에, 아, 잠깐만. 알파 한 번만 긁으면 저거 트리플이다.
Quadra kill.
오, 펜타? 와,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펜타 안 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마스터에도 18kill이야. 오, 경쟁심 묘하게 붙네. 저거 앞질러야겠다. 킬 앞질러야 돼.
호호. 존나 단단하네. 와. 나서서 너를 위해서 내가 볼 때 도미닉이 필요해 보인다 임마. 도미닉 가야겠다 저 녀석을 위해서.
파괴했습니다.
내가 볼 때 막템은 도미닉이야. 오 깜짝아. 이거 조금만 기다려주라. 나 피 좀 채울게. 체력이 없어 체력이. 루시안의 패기에 모두가 놀라 도망갔다고? 아 근데 마스터이가 잘하긴 해 진짜. 약간 경쟁심 붙어 지금 약간. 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보다 킬 무조건 앞서야 된다. 5살 기다려. 형이 간다. 형이 가고 있어. 기다려. 어디 갔어? 이 녀석아, 이 녀석. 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도미닉이 2,700원인가? 2,800원인가? 장전해놔. 오면 갈린다. 그래도 올 거냐? 그래도 올 거냐? 호호. 뭐야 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보겸님이 여기 계시지? 아니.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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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 이 새끼 봐라. 나 죽일 생각이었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나다. 와, 녀석이 좀 거기 서라 거기. 와, 도망을 졸라 잘 가네요 이거. 한 명 잡을 때 전력을 다해야 돼. 그럼 못 잡아 이게. 어우, 빡세. 걔네들이 잘하지. 우르프도 많이 이겼더니 이게 그게 있나봐. 그게 너무 빡세 갑자기. 우르프 많이 이겼더니 애들이 뭔가 잘하는 애들만 나오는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도 밥만 먹고 우르프만 하는 애들인가? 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딱 안전한 보금자리로 들어가 봐. 오, 호호, 홀리 크랩. 못 본 척 해줄게. 이동속도 극이속 가렌의 장점을 보여주지 이제. 호호, 이동속도 1000이다 임마. 1000이야 1000 이동속도가. 야, 저거 안 돼? 어떡해?
아, 이번 판은 우물 다이브? 님들 저 우물 다이브하게 제가 다이브 신호 보내면 다이브 하셈. 핑 잘 보고 다이브 하셈. 야, 잠깐 이거 나 펜타하게 좀 도와줘라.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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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호호. 아씨, 이러면 못 다이브 안 되는데. 야, 이거 극탱 한 마리가 필요해. 몸대줄 사람이 필요해, 우물에. 저 1초에 1000씩 달아가지고 체력이. 나 저기서 헤엄치려면 탱커가 한 여러 마리 필요해. 저 탱커 해주실 노예 찾습니다. 먼저 들어감 우물 다이브. 아, 오케이, 오케이. 마오카이랑 케인 지원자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4명 다, 5명 다 나와야 되거든. 잠깐만. 마이님, 펜타 자제해주세요. 네. 저의 펜타 시장, 저의 펜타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clears throat> 잠깐만, 내 아이템을 뭘 가야지? 마지막에 지금 좀 뭘 가야지 아싸리. 아, 잠깐만, 존나 고민돼 지금. 그나마 이게 낫겠다. 됐어. 일단 가뿐하게 녹여주고. 야, 어디 갔어? 더블 킬 나와줘야 되는데. 안돼, 더블 킬 해줘야 돼. 여기서 펜타 끊긴다고 그러면. 아, 이러면, 아, 끊겼다 이거. 순환 고리가 끊겼어. 펜타 해야 된단 말이다. 호호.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즐겨버려야겠다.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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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그냥 즐겨버려 이거. 아니, 펜타 하려고 하니까 더 안돼. 아, 그냥 안에 때려쳐. 즐기기만 해 그냥. 호호. 야, 뭐야 이거. 수호천사가 판정이 먼저가 아니라 그냥 무적이네. 게임 끝났다 이거. 아, 아쉽다. 아, 펜타 못해가지고 너무 아쉬워. 예.
You're gonna break my heart. You're gonna tear it apart. No matter what you do, I'll still be there for you. And when you call my name.